오른손이 하는 일을 왼손에게도 시켜봅시다. 어색하고 불편하게 생각되는 일을 가끔씩이라도 꾸준히 해줘야 내 건강에 좋다고 합니다. 이런 사소한 불편함을 참는 시간이 많을수록 의지력도 높아지고 그로 인해 자기조절 능력도 좋아진다고 하네요. 그래서 저는 결심했습니다. 이제부터 소주잔은 왼손으로 드는 걸로. 덥고 습해서 기운이 뚝뚝 떨어지는 요즘입니다. 네, 그래서 왔습니다. 종합영양 선물 세트 샤브샤브를 먹으러 왔습니다. 영양 넘치게 재료를 담그면서 기분도 업될 수 있도록 명언 한 자락 듬뿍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메리카 사람으로 저널리스트이자 CBS 뉴스 앵커셨던 찰스 쿠럴트 씨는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고속도로 덕택에 이제 대륙을 횡단하면서 아무것도 볼 수 없는 일이 가능해졌다.
네, 좋은 말씀 잘 먹겠습니다. 쿠럴트 씨의 말씀대로 세상이 바쁘게 돌아가고 생활 환경이 개선되면서 우리가 놓치고 사는 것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느리게 살았을 때만 보이던 주변 사람들이나 주위 풍경들은 이제 스쳐 지나는 바람처럼 관심의 대상에서 사라지게 되었네요. 먹고 사는 일에 찌들어 나와 내 주변의 소중한 것들을 잃어가는 건 아닌지 한 번쯤 돌아볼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 조만간 바쁘다는 핑계로 만남을 미뤘던 친구들과 삼겹살에 소주 한잔 해야겠습니다. 오늘 샤브샤브도 소주도 명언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We've been so good, nothing comes between us.
참이슬로 좋은 데이였습니다.
No one rains on our parade.
감사합니다.
But since lately, we've been getting sleepless, not taking it day by day. I know we're going through it, but isn't that what love is about?